나 샤코 이성 선봉대. 잠입자를 쓰는 것도 방법인가? 잠입자를 쓸까 차라리? 아니, 고민이 되게 많은 조합이네요. 고민 자체가 많이 되는 조합이야. 암별 자체가 아 너무 구린 거 아닐까 암별은? 와 근데 개잘 썼다. 우와 나이스. 이 사람 우주회적으로 돈 좀 빨고 있네. 어 이번 판 샤코 좀 잘 나온다. 이렇게 가자.
이게 바로 진정한 예술이지.
예술 됐고요. 아 한 대씩만 때리면 되는데. 아 한 대씩만 때리면 되는데. 불써가 없어. 자꾸 뒤지잖아. 제발 불 써주세요. 이번에도 공템 초밥이면 진짜 나 울어 진짜. 나 진짜 울어. 아 완성템 초밥이야 이번엔.
별이 이끄는 대로. 재밌겠는걸?
도전이라면 환영한다.
좋아요. 카르마 다섯 개, 샤코 여섯 개. 진은 아마 못 만들 것 같고. 제발 여기까지 나오자.
얘가 일 등이었는데? 평타가 이 모대가 다 쓸어 담았는데 어떡한 거지? 연승하는 사람 끊었고요. 잠깐만, 샤코 두 개 돌려. 삼성 찍고 레벨업. 삼십 원은 들고 있으면은 이게 맞지. 샤코 삼성 일단 나왔어요. 푹, 푹, 푹. 나이스. 자, 끊었고. 아, 진! 진 삼성. 마즈템, 마즈템. 어쩔 수 없죠. 팔죠. 총검은 오히려 좋은 게 치명타 데미지가 늘어나. 오백 퍼센트에서 육백 퍼센트로. 좋아. 그리고 얘한테 넣자. 삼성 찍자 이거. 어, 가져라 그래. 저 총검도 충분해. 빡! 사천. 야! 이게 덱이다. 죽어.
미래는 고통스럽지, 안 그래?
괜찮아요. 괜찮아. 총검도 괜찮아. 이 샤코도 멋있어. 불사보다 회복량 약간 낮아지긴 했는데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게다가 데미지는 더 세졌죠. 아, 카르마 괜히 팔았나? 아니야 아니야. 카르마 삼성은 좀 이제 아니야. 와, 역시 나오네. 야, 이거 내가 유튜브에 올린 그 조합이잖아. 잠깐만, 이길 수 있나? 오, 잠입자야? 톡. 아, 에어본 잠깐만. 톡. 어, 회피. 뭐야 이거? 회피? 아니 잠깐. 아니, 아이 이건 아니지. 야, 회피가 두 번 연속 터지는 게 어딨어. 야, 그거는 상도덕이 아니지. 야, 그건 상도덕이 아니지. 야, 그건 아무리 그래도.
소생.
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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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푹! 푹! 아니 회피가 왜 이렇게 잘 터져? 버그야? 아이 쉐이코, 날 배신하면 안 돼 이거. 어, 암흑의 별. 서풍? 암별 넣어주려고 없어. 그냥 서풍이 최고인 거. 트, 아. 룰루 서풍이 진짜 최고였는데. 마나 보석을 먹는 게 맞을 거예요 이건. 웬만하면. 이건 소나를 쓰는 게 맞아. 차라리 사신비를 넣을까? 마딜. 상황 봐서. 사잠이 별로예요. 어스타 잘 걸어. 우와. 나이스.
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?
공속 증가보다 이게 나을 것 같아 내 생각엔. 룰루 나오면 룰루도 넣어줘. 이 사람인데 이제 문제가. 아, 이게 회피가 뜨는 게 문제인데 또. 아, 에어본. 오, 잡았어. 그래 이거지. 야, 이만 이천 딜. 야, 이거, 이거 일 등 각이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좀. 아, 너무 힘들어 게임. 근데 좀 그냥 다음 라운드 레벨업을 하고 아니면은 룰루 찾아본다? 씨씨를 늘려야 되거든요 결국에. 씨씨. 카르마 이거 팔고 룰루 나오면 룰루한테 템 몰아넣고 그냥 얘한테 스킬 썼었나 보네. 니코, 니코 레벨업을 해준다? 이십육 원? 아, 약간 골드가 약간, 약간 많이 애매해.
얘는 물리딜러, 얘는 마딜러. 난 사천상이 맞을 것 같아 지금 보니까. 아, 사천상이 사신비가 맞을 것 같아 느낌은. 일 등을 잡으려면 일 등이 얘네. 일 등 때문에? 아, 맞았다. 얘가 나한테 쉬워. 왜냐면 전투가 되게 정석적인 전투야 얘는. 어. 정석이 되게, 전투가 되게 정석적이어가지고 얘는. 회피 진짜 에바야. 근데 왜 이렇게 잘 떠? 얘는 할만해 얘는 진짜.
우리의 용기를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.
룰루. 어. 진 하나만. 잠깐만 이거 진? 와, 샤코 뛰었다. 에반데? 근데 이 조합은 딜이 좀 약하지 않나? 하지만 공중에 떠있다.
소생.
하지만 어! 야, 쉐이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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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라카? 아니야, 지금 소라카를 찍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. 찐!
별이 이끄는 대로.
별이 이끄는데. 잠깐만, 소라카 다 팔아니나? 아니, 한 개 남겨놨어야지. 멍청이 아니야, 이거.
무지개색 총공격이다!
잠깐만, 이거. 아. 멍청이 아니야, 이거. 삼십비야, 이런 젠장. 삼성 젠! 젠! 팔천 딜. 죽었네, 근데. 둘 다 갔다. 제제.